성경에는 인간의 이성과 상식으로는 믿을 수 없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그 같은 말씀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은 혈루병자, 보지 못하는 자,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자들을 고쳐주시고 죽은 소녀도 일으켜 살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믿어집니까? 믿으면 정말 한번 중심으로 아멘해 보십시다. 문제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으로 믿느냐 믿지 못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못하면 모든 것이 허망한 소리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으면 모든 것이 못할 것이 없는 놀라운 은총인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따라 살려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포함하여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신앙인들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 중에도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고 인성만 인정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엄밀한 의미에서 말하면 그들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이 아니란 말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 믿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그냥 훌륭한 말씀과 삶을 사신 성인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직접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으로 믿는 우리들은 복된 줄 믿습니다. 진리를 이해하는 것과 이해한 진리를 믿고 행하는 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이해하고 들을 수는 있으나 그대로 믿고 살기는 어렵습니다. 진리를 이해하는 것이 쉽지 아니하지만 어느 면에서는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이해하고 깨달은 진리를 가지고 사는 것은 결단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닫게 하신 진리가 여러분과 내 삶이 되는 역사로 드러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해하고 깨달은 진리로 사는 것, 부족하지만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려고 노력할 수 있는 힘은 믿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진짜 예수를 예수로 믿고 말씀을 진리로 붙잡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은 그렇게 만사형통하는 삶이 아니에요. 말씀대로 살다가 혹 죽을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예수 믿고 복 받으면 손해보는 자리에서도 이익의 자리로 바꿔지는데, 아니 목사님은 왜 예수 믿으면서 이 땅에서 손해볼 수도 있다고 말합니까? 예수님 때문에 내려놓을 것도, 예수님 때문에 포기해야 되는 것도, 예수님 때문에 제한해야 되는 것도, 예수님 때문에 절제하는 것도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진리를 이해하는 능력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진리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진리로 내 인생을 살아가는 능력을 내게 주신 것이 감사입니다. 진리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지혜라면 진리를 살 수 있는 능력은 믿음입니다. 성경을 통해 정말로 욕심을 부리고 싶은 것은, 정말 욕심껏 받고 싶은 것이 있다면 솔로몬의 지혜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욕심을 내는 것은 아브라함과 다윗 같은 이들이 가졌던 믿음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하는 베드로의 믿음 같은 그런 믿음을 욕심껏 내 수준에 넘치도록 욕심을 부리고 싶은 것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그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시다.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시다. 예수님이 나의 영생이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의 말로만 읽지 아니하고 우리 믿음을 위한 사실로 읽고 믿어지면, 금보다 귀한 믿음을 가지게 되면 성경의 모든 기사와 이적의 그 속에서 내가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심과 나의 구세주이심과 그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의왕중앙교회가 이 믿음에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거기에 있기를 원합니다.